샬롬, 오늘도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이렇게 예배 자리로 오게 하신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고난받으시고 찢기시고 찔리신 이유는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임을 고난 주간에나 묵상하는 우리의 믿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고난 주간이라고 하여 아버지의 고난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고난받으신 이유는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깨달아 그 사랑을 다른 이에게 온전히 사랑함으로써 아버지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삶으로 나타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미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믿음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누리고 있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그저 감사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모두 일어나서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에 천군천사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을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
아멘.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어찌하여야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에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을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하나님께 영광
따지리라. 모두 나의 힘쓰 주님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보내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성도님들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승리를 얻기까지. 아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아멘. 아멘. 오직 주의 은혜로. 아멘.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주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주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주의 날 채우시네. 아멘.
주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날 채우시네. 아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아멘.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다.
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눈물을 흘렸네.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가 아닌가. 그 긍휼한 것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다.
우리 성도님들 목소리로 늘 울어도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늘 울어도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예수여 아버지, 아버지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눈이 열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눈이 그저 열리는 자로 이 세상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의 삶을 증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선포하시는 김동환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